출신 나갑니다.
혜성인데. 혜성이 형이다.
유도 선수 출신의 트롯 국가대표 진해성. 네.
아, 점수가 벌써 나왔네. 90점, 90점.
중고등학교 때 했습니다.
중고등학교.
예.
알겠어요, 알겠어요, 알겠어요.
그러니까
조조 브라더스 나옵니다. 조조 브라더스.
살려줘. 둘 다.
잘한다, 잘한다.
점수는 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 92. 92. 92. 이게 웬일이야? 91, 91. 이게 웬일이야? 91, 91, 91, 91. 이게 웬일이야? 91.